어, 나 다녀올게.
아무가 있었구나.
나 세나 한 번만 해볼게.
세나?
어. 시연이 먹어 먹, 먹으면서 해봐.
어?
야, 세나 맞아?
아 왜 왜? 아, 왜 한번 해보게.
상윤이 세나 잘하는데?
어.
까비.
라인 밀고 봐줘.
top 라인 잠겼어요.
어, 애겸 이거 봐줘.
어.
오케이.
어,
여기 여기 막고 있다. 뭐야?
나 없어. 아이고.
아 뭐야?
아니 아니야 이거는 아까
안 돼.
음.
상호 형 말대로 원래 세나 하면 안 되긴 했어. 맞아.
그러니까 어, 내가 내가 그러니까 내가 바이를 할 거면 세나 하면 안 돼.
어.
음. 아 그러니까 그 뚫리는 건 알, 알겠는데 일 렙부터 이게 아예 그 삼 렙부터 뚫리네 그냥.
당한 것도 좀 아쉽, 이렙 때 좀 아쉽긴 하다.
아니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니 피오라 약점은 알, 아, 그 그거
근데
음.
메커니즘 알 수 있잖아.
더러워.
그거까지 못 보겠어요.
그거를 못 보면 lol 하지 말 안 줘야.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뚫리는 건 알, 알겠는데 일 렙부터 이게 아예 그 삼 렙부터 뚫리네 그냥.
또 좀 아쉽, 이렙 때 좀 아쉽긴 하다.
아니 그러니까 그 저기 뭐야 란초가 너 피오라 패시브를 너무 아예 몰라서 그래. 너
아, 그래?
그, 그 뭐지?
저거 약점 뜨는 거 알아?
저거. 근데 저거 밑에 저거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점 뜰 때는 그쪽 주면 안 돼 무조건. 약점 뜰 때 그러니까 언제 없어지고 뜨는지는 알아?
저 밑에 저 표시 저거 맞죠? 저거 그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서 방향 리셋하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떤?
리셋하는 거 근데 너 너 다시 보기 이거 한 번만 봐봐 여기.
아예 그냥 다 맞았구나.
란초야, 봐봐.
네.
너가 이 분 사십구 초 때 봐봐. 한번. 한 보면 너 이런 무빙이 너무 많아. 봐봐.
네.
그러니까.
이 분 사십육 초 오 초 때 보면 하늘에 떴지 지금. 이 분 사십오 초에.
아, 네. 위에, 위에 떴어요.
그러면 너가 지금 여기서 앞무빙을 칠 이유가 없다니까. 근데 지금 앞무빙 치잖아. 이게 어차피 대포미는 우리 거 한 개밖에 없고 너 뒤에서 어차피 받아먹는 입장인데 너 그냥 지금부터 타워에 있어도 돼.
네.
아무 손해가 없어. 지금부터 타워 옆에 있어도. 근데 네가 여기 살짝살짝 와, 무빙 쳐가지고 이거 한번 데, 데미지 주니까 저랩 다이브는 첼첼도 솔직히 부담스러운 게 당연한 건데 이게 피가 너무 작으니까 이게 이렇게 다이브가 당하는 거야.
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난초가 그 나랑 할 때랑 약간 조금 비슷했는데 방금 판도 그러니까 씨에스를 먹으려고 하지 말고 좀 약간 경험치만 먹는다 생각해야 되는데 너 일 렙부터 그 씨에스로 뚜벅뚜벅 걸어가가지고 내가 너 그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응.
처음에 제가 앞에서 deny 하면.
디나, 디나이 앞에 이렇게 나와, 나와 있어가지고 그 원래는 내가 여기 아래로 올라가거든?
음.
근데 그러면 얘가 칸이 자꾸 길을 막고 있어서 더 힘들어서 그냥 한번 이쪽으로 올라가 봤어. 그 짜 점부시 쪽으로. 그 어 점부시로 가면은 미니언 쪽에 우리 쪽 갈 수 있어서 미니언이 조금 칸을 때리긴 했어. 여기 아래에서 올라가면은 그 우리 팀 미니언이 아예 칸을 안 때려버리게끔 막아가지고.
그치, 너가 오른쪽으로 가면 더 맞아,
근, 아 근데 어.
음.
란초야.
아 근데 저거 근데 나, 지금 결과론적으로 보면 란초 말이 맞긴 했어. 왜냐면 제 부시 잡고 있었는데 부시에서 견제 못하고 오른쪽에서 나오니까 좀 김동하도
네, 이게
외중여서님 별풍선
당황하긴 했어 저거.
예, 내가
다섯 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게
맨날 이스트로
아니 아니 근데 형
음 솔직히 이
올라가서.
이게 이득이 아니라 이게 개손해인 게 이거
판은 데이터 안 져서 기어봅니다.
어.
다 쳐맞았잖아 저렇게 가가지고.
근데 일 레벨에 저거 난 일 레벨까지는 괜찮다고 보는데 뭔가? 그러니까 일 레벨까지는 어.
아니 아니 근데 형 이게 딜교환을 여기서부터 당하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게임이 너무 그러니까 이게 아까처럼 다이브 당하잖아.
어. 근데 저 정도 안 먹고 만약에 얘 보고 앞부시 쪽에 잡고 있으라 그러면 아예 경험치 다 놓칠 것 같은데?
어. 그 근데 이, 뭐?
아, 그 나 한 번 말해도 돼? 이, 이게 그 leash를 하고 올라갈 때가 원래 그 사, 칸이 이렇게 첫 번째 부시에 들어가서 첫 번째 그 웨이브랑 같이 가서 저기다 와드를 박아야 되는데 칸이 저기서 나와버리고 나는 leash하고 올라가니까 그게 그걸 못해.
음.
그래서 그 칸이 미니언 근접 세 마리를 일렬로 모아서 하나를 녹이고 시작해가지고
와드가 뭔 상관이야? 어차피 쟤 나와 있었잖아. 아 방금 판에 그렇게 했어?
게, 계속 나랑 할 때 그렇게 하더, 하더라고.
어, 왜 계속 그렇게 하네 동아 보니까.
그럼 너 여태까지 그럼 게임을 어떻게 했어? 여기 팀이랑 할 때?
나 이거 오늘 아침에 배워온 온 거야.
이거 배운 거야?
아니 그러니까 여, 여태까진 너 여태까지는 어떻게 했는데?
어. 여태까지는 칸이 저렇게 막고 있으면은 그냥 뒤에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 아, 갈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 상윤아 네가 말하는 거 저거 하면 쟤 얘 지금 경험치 아예 하나도 안 먹고 그냥 개빅 웨이브 쌓여가지고 사, 저거 top갱 당해서 죽지 않아?
응. 아니 근데 저번에 일
이래,
응.
대일을 해줬는데? 그 앞에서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네.
아 그래?
그럼
앞에서 나오면은 한번 앞에 가서 미니언이랑 싸우고 부시에 와드 받고 그 다음에 쟤가 부시 플레이 못하게 해라 이렇게 그
앞에서 맞.
그, 아, 아니, 응, 응.
해줬는데?
그러니까 란초야,
어,
네, 어떻게 해야 돼요?
네가 앞으로
네.
무슨 소리?
일자 네가 타워, 그러니까 상윤이 말은 네가 타워 쪽으로 만약에 올라가잖아.
어.
네.
그래서 어떻게든 저 님 니 미니언 니 초반에 보면 미니 미니언 저 원거리 저 마블 마법 마법봉 들고 있는 새끼들 세 마리 있지.
네.
그 새끼들이 이 피오 그러니까 상대 챔프 김동하를 때리는 순간 라인은 어차피 좋아져. 괜찮아져.
네.
그러니까 네 미션이라 생각하면 저 세 마리가 그 김동하를 때리게끔만 만들면 돼. 근데 그렇게 하면서가 안 된다는 거야?
그, 거, 그가 거리가 안 닿아요. 그러니까 미니까 칸이 저를 길막을 하고 있, 있는데 때리면은 그 원거리 미니언들은 칸을 안 봐요.
어.
그러니까 그 안 되는 거리에서 때려서.
그러니까 월, 원래는 원래는 저게 개념이 미니언이 일 레벨 세가지고 일 레벨에 네가 올라가면서 기, 그 미니언 저 세 마리 빨 미니언 세 마리랑 같이 싸우면 원래 이긴단 말이야 저게.
네.
근데 네가 너무 쫄아가지고 내가 봤을 때 그 아예 경험치를 안 먹었던 것 같은데.
네?
거랑 무슨 말이지?
아, 김동하 더럽게 하네 게임.
그 이제 아래에서 올라가는 게 조금 이제 라인 좀 당기려고 근데 어, 안, 안 할게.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같이 갔었어야 되는데 웨이브가 이 칸이 저를 때리는 거리에서는 그 아 제가 때려도 미니언들이 안 봐줘요.
그러니까 너가 우리 퍼플 퍼플 하자.
음. 어, 그니까 뭔지 알아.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처, 더 밑에서 그 세 마리가 치기 전에 그 얘가 건다는 거잖아 너한테.
이미 미니언 박혀있는 상태에서 여기 길을 막 길목을 끊어요.
아, 어, 뭔 말인지 알아. 뭔 말인지 아는데, 근데 그러면은 이게 아, 이거 좀 너무 어렵나? 그러면은 거기서 그냥 대기하고 있으면은 얘도 여기 이렇게 있으면 저 세 마리를 안 먹, 그러니까 얘는 안 먹는다는 거지. 경험치만 먹고 저 세 마리 미니언을 안 먹는다는 거지.
예예예. 그런 식으로 많이 해요. 아니면은
그런 식으로 해서 너 빅 웨이브 쌓여가지고 다이브 당한다는 얘기 아니야?
네. 아예 아예 그러니까 거의 이삼 렙까지 거의
어. 그러니까
그러면 그럼
일이 렙이 돼 가지고.
내가 그래서 이번 판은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저기서 들어가는 게 맞긴 한데.
어 다음에는 leash 안 하고 한번 해봐봐.
나면 끝나는 문제 같은데 다름.
그 leash 하면은 너 너가 하던 대로 돌아가서 해봐.
한 한 번만 한 번만 leash 안 하고 한 번 올라가 봐도 돼요? 그 그래서 첫 번째 레 웨이브 때 저 첫 부시에 와드를 박아 버리고 한번 해 볼 수도 있을까?
어 해봐 해봐. 어. 어 그렇게 해 그렇게 해.
음.
어 그렇게 해봐. 아니 근데 너 때문에 졌다 이건 아니야. 그냥 너가 좀 더 그 뭐야 진 건 나 때문에 진 건데, 그러니까 너 때문에 졌다는 게 아니라 너가 그냥 top에서 첼들이 이제 두 명 있으니까 버텨야 돼서 그냥 말했던 거였어.
그치.
왜냐면 내가 이 판은 세나를 안 했어도 좀 빡셌을 것 같긴 하거든. top이 너무 빨리 계속 죽어가지고 그냥
음음.
두바이 피십사
아니, 저거는 상관없어.
픽이 빡 그냥
별풍선
저건
피오라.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상관없는데 내가 말하는 거는 그 피오라
어
란초 말이 맞는 것 같은 느낌은 뭐지?
약점 메커니즘만 네가 알면 돼.
키키키윽.
그러니까 그 약점이 그냥 사라지고 생기는데
그치 그치 그게
<laughs>
사라지고 어디 나올지 사각형 동서남북으로 생기니까 그 타이밍에만 뒤로 빼 있으면 돼, 란초야 그냥.
쟤 운다!
어?
쟤 운다!
아니 왜 아니 왜 울어?
오빠들이 울렸다!
어?
<laughs> 저 새끼 거 못 피하겠어요. <laughs>
뭐라고?
<laughs> 김동하 거 못 피하겠대.
뭐? 어?
김동하 거 피할 수가 없대.
아니 뭔 개소리야 란초야. 피하라는 게 아니라 그거 메커니즘을 하니까 왜 쳐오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니 상대가 뭐 상대한테 내가 씨발 딜교에서 이기네? 이게 피오라 약점 없어지는 거면 차라리 그냥 알라고 그냥.
아니.
아니, 뭐, 아, 왜 울고 지랄이야.
아 아니 아니 자물쇠 덜 덜 걸리게 하고 싶어서
야, 쟤 운다!
아니 뭔 아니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얘는.
해 왔는데 자꾸 아니.
매장시켰다! 이상호가 난초 매장시켰다!
매장시켜!
아니 란초야 내가 아, 그러니까 다른 거 아,
아 아니 아니 자 자물쇠 덜 걸리고 싶어서 진짜 아침까지 그것만 계속했는데 <laughs> 선생님들이 그 리플레이 다 보고서 알려줬는데.
어, 서러워, 서러워.
그니까 란초야 알겠는데
그니까 아니 그니까 <laughs>
<laughs>
란초야 피오라 약점만 알라고.
서러워, 서러워.
피오라 약점만. 아니 피오라 약점은 알, 아, 그 그거
근데
음.
메커니즘 알 수 있잖아.
서러워.
그것까지 못 보겠어요.
그거를 못 보면 lol 하지 마 란초야.
<laughs>
어.
피할 수가 없네.
운다고?
아니 뭔 개소리야.
와, 고tier 새끼들 똥 싸서 겜 쪄놓고 저 티어만 패는 거 봐.
란초야 피하는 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저 티어 탓해?
아이고.
못났다 못났어 그냥. 어?
존나 못났다!
못났다 아주 그냥. 예?
가자.
아니 아니 형 쟤 약점 안다고
좀 알고 가야 돼.
야.
쟤 알아. 아는데 아는데 그냥 칸이어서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알아 쟤.
그래.
아는데 지금은 일단은 그게 문제가 아니야. 제가 꽂힌 건 어자, 원래 여자들은 다른 거에 꽂히면은 다른 말이 안 들려. 그러니까 이미 지들이 족같이 해놓고 내가 이 씨에스 먹으려고 노력하고 열심히 아침까지 한 걸 왜 알아주지 않고 leash를 하고 가면 내가 이걸 못하는데 너네가 왜 나한테 지랄을 하냐?
아,
그냥 이거야.
아, 권상윤 저 새끼 여자친구 있네.
그냥 그냥 여자들은 원래 하나에 꽂히면 그것만 기억한다. 그것만 생각한다니까.
아니 난 지고 이기는 뭐, 뭐 다이브 당하는 아무 상관없어.
어. 아 그러니까 쟤, 그러니까 형 쟤 알아 피오라. 왜냐면 내가 저번에 그 일 대일 하면서 쟤가 나한테 실제로 말한 적이 있어.
아니 알면 그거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는데 쟤는 쟤는 이미 그러니까 이거야.
야, 이, 이 세계 여치 여자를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쟤는 이미 감정이 아, 니 새끼들이 족같이 못하고 내가 연습 이만큼 한 다음에 칼이 존나 압박받고 나는 지금 여기서 힘들어 죽겠어서 씨에스도 먹어야 되고 이런 것 때문에 못하겠는데 자꾸 형은 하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 입장에서는 이게 정신이 나가고 존나 서운하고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쟤는.
아니 그건 내가 뭐
구할게.
그러니까 서로 잘못한 게 아닌데 그러니까 형은 이거잖아. 아니 그냥 다음에도 피오라 만나면 약점 그냥 저거 인지만 해라.
그 약점만 생각해라. 그냥 내가 게, 계속 말하는 게 그거잖아.
그냥 이거잖아. 이게 끝이야. 맞아. 그거야. 맞아.
그래.
근데 귀 안 들린다는 거 이거지 지금.
그래. 쟤는 지금 제 말에 귀에 저게 안 들린다고.
캐리 간다 얘들아.
야 란추야, 프레이가 네 말이 맞대. leash 받을 때 오른쪽 가는 판단 좋았다.
울만했네. 억울해서 울만했어.
응, 고마워.
뭘 억울해. 피오라 약점 얘기하는데 피오라 약점만 그거 하나 생각하라니까.
근데 이상호는 억울할 만해. 이상호는 란초 말 공감해준 다음에 <laughs> 약점 조심하라 했는데
아니 저 아니 그러니까 나는 아니
아,
사실 그러니까
라인전 너 잘했다니까.
맞다고.
그러니까 솔직히 말할게 일 세트의 모든 범인은 나야.
아.
근데 웃긴 건 top이랑 <laughs> 이상호만 석이 나갔어.
어 어.
이게 존나 웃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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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은 아니 석은 안 나.
그러니까 나는 석이 안 나갔거든?
또 내려가, 아니다.
너 혼자인 척, 너 혼자인 척 해봐.
나필이 숨어있어봐 뒤에.
어.
물어봐 물어 물어 뭐
물어
들어오면 들어오면 묶어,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묶어, 묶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너 궁 있다 근데? 뒤에 다 있을 거야.
생각해야 돼.
너무 빡세게 하지 마. 야, 야 리신 리신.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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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내 형 이거 bottom으로 가자. 미드에서 난다 물리겠다.
잡았어, 잡았어.
오!
이거 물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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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물어봐 이거 리신 좀.
나간다. 나 궁 있어, 궁 있는 상태야. 가는 중.
앉아 앉아 앉아. 나 그냥 내가 다 잡았어 이거. 끝났어 게임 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아 애교형 지렸다.
나이스!
뭐야 방금.
계속 가.
난
그렇지.
아니 애교형
권상윤만 지켜!
야.
아니 애교형 방금.
나이스!
좋았어!
나이스!
좋아.